안녕하세요, 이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특별히 제작한 어, 도트봉이 없으신 분들, 어, 되게 도트봉 갖고 싶으시죠? 네, 그래서 제가 수제 제작한 도트봉! 어, 효과는 확실하고요. 이게 준비물이 되게 간단하거든요. 간단하면서도 뭔가 이제 그게 있죠? 팁. 이거 만드실 때 여기 요 클레이 부분, 클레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야 해요. 네, 그럼 준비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요 막대나 막대, 다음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 조금만 떼어주세요. 다음 여기에다가 이렇게 탁, 탁 붙여주시고, 네, 아까 전에 얘기해드린 팁! 여기를 좀 뾰족하게 하라입니다. 이 꼼꼼하게 막아주셔야 해요. 왜 안 되지? 이렇게. 그 다음에 붙여주시면, 어, 붙여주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다 굳혀진 걸로 한번 제 다 도트 찍는 모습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가락 찍는 중. 여기 붙였고요. 잠시만요. 조금만 더 붙이고, 음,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이게 굳은 상태여서 다시 한번 짜고 오겠습니다.